숨 한 번의 미소가, 숨 한 번의 평화가, 숨 한 번의 사랑이 가득 차올라. 숨 한 번의 온몸이, 숨 한 번의 주위가, 숨 한 번의 세상이 사랑 가득. 내 숨이 너의 숨이 우리의 숨들이 이 지구 살리는 유일한 희망. 사랑과 평화로 가득한 이곳은 모두가 밝게 웃는 행복한 낙원. 일 분 평화 명상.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순간에 이곳에 여러분들은 함께 있습니다. 저는 마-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 늘 살아가는 삶들이 선택의 삶인 것 같아요. 어, 어떨 때는 아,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지? 바보 같은 선택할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너무나 뿌듯하게 생각만 해도 아, 내가 정말 너무 잘 선택했구나라고 생각하는 때도 있죠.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무엇보다 잘 선택한 거를 보면 이렇게 함께 명상을 할 수 있게 이 공간을 내가 시간을 맞춰서 이렇게 들어와서 의미 있게 이렇게 선택해서 이 지구의 사랑과 평화를 보내는 이 선택이야말로 무엇보다 잘 선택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네, 우리의 선택은 그거에 따른 책임이 같이 따라오죠. 우리가 선택한 만큼 의미 있게 이 시간을 소중하게 보내길 어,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광명께서 일 분 평화 명상 리딩을 하실 건데요. 광명 나오셨나요?
자, 우리 형제 자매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습니다. 산다는 것이 이 지구 행성에서 산다는 것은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우리 모두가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이제 호흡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에 사랑과 평화 그리고 조화를 가득 채우겠습니다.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깊게 들이쉬고 아주 천천히 조화롭게 내쉽니다. 호흡을 할 때마다 우리 몸에 산소가 가득 차고 평화가 가득 찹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 남아있던 폭력적인 요소, 찌꺼기는 바깥으로 배출되어 우리 몸을 정화합니다. 다시 한번 크게 들이쉬고 천천히 조화롭게 내쉽니다. 이렇게 복식 호흡을 통하여 나의 몸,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그리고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조화로움과 평화로 가득 찹니다. 이렇게 평화가 가득한 조화로운 상태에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보냅니다. 지금 이 지구상에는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대부분은 아직까지 비폭력, 폭력적인 그런 상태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근래에 들어와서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그리고 이것이 좀 더 번진다면 중국과 대만의 전쟁, 그리고 조금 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우리 남북한의 제이의 코리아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끔찍한 폭력의 대명사인 전쟁을 막기 위해서 우리 모두 평화의 기운을 전달해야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일부입니다. 이제 삼십 초 내지 일 분 동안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의 강력한 사랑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남측의 윤석열 대통령과 북측의 김정은 위원장에게 우리의 강력한 사랑의 파동을 전달하겠습니다. 이렇게 남측과 북측의 두 정치 지도자를 언급한 것은 얼마 전 구일구 군사 합의가 파기됨으로 인해서 남북한의 전쟁 위기가 너무나 극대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이 강력한 사랑과 평화의 기운 그리고 조화로움을 전 세계 모든 정치 지도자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종교 지도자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시면 준비가 되시는 분들부터 천천히 그리고 아주 평화롭게 현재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서서히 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일부입니다. 지구에 평화가 가득하기를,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선의가 가득하기를 희망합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모두가 웃는 세상, 평화롭고 행복한 지구 위에 함께 명상해요.